이체해줘?
제가 그냥 신랑 통장을 가지고 있어요.
딴 통장 있는지 확인해봤고?
다른 통장 있든 말든.
용돈 얼마 줘요? 일하고 버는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투명해요. <laughs>
없어. 아무도 없어. 미안해.
미안해.
애교자, 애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런치입니다.
비런치입니다.
박민정.
안상경.
최새별입니다.
오늘 주제는 배우자의 돈 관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음.
배우자와 나는 돈 관계가 서로 완전히 투명하다.
Yes.
너만 yes 아니야?
아, 그래?
<laughs> 남편님의 눈 확실해?
나도?
나만 yes. <laughs> 우선 뭐 신랑 용돈 주고 나머지 내가 관리하고 그러니까 투명하죠.
그러면 신랑이 바, 버는 월급을 다 샛별씨 줘요?
신랑이 너한테, 너, 실, 세표 씨한테 용,
네네, 그래요.
그러니까
다 줘?
네, 다 줘요.
이체해줘?
아니, 제가 그냥 신랑 통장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럼 확실하네. 딴 통장 있는지 확인해봤고?
확실히 깨끗해요. 다른 통장 있든 말든 난 용돈 줬으면 끝이지 뭐.
그러면, 그러면 남편은 그 준 용돈으로만 정말 딱 써요?
예.
용돈 얼마 줘요? 더 줘?
그냥 육십만 원.
많이 안 주는데
어,
한 달에 육십?
생각보다?
거기서 그냥 다 해요.
너 지금 이렇게 일하고 버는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너 돈도 내 돈, 내 돈도
<laughs> 너
내 돈, 내
내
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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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번 돈은 가족들이 쓰기 때문에 투명하죠.
아.
어, 그래서 저희는 투명해요.
어.
<laughs>
<laughs> 저도 오.
오.
우리는 빚을 떠안고 사, 시작을 했으니까 얼마가 들어가고 서로 이런 거는 이제 다 아니까 공식적으로는 투명하지. 그리고 남편은 성격상 약간 이렇게 뒷주머니를 차거나 그러면 약간 티가 날 것 같은 음. 스타일이에요. 근데 나는 이제, 이제 좀 어쨌든 그 조금이라도 좀 모아보려고 좀 모아놓잖아? 귀신같이 돈 필요하다고. <laughs> 귀신같이 돈 필요하다고. 얘.
저희는 X.
오.
남편 돈 남편 관리, 제 돈 제 돈 관리.
어, 진짜요?
예. 그 대신에 공과금이나 이렇게 계좌 거는 건 다 남편 걸로 제가 걸어버렸어, 다.
어.
그러니까 남편이 월급이 들어오면 뭐가 짝짝짝짝 다 빠져. 나 돈이 없어 그래요. 그럼 그때 제가 음 하고 내가 번 돈을 이렇게 붙여주는 식으로.
어.
나는 배우자 몰래 비상금을 만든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
있죠, 비상금. 만들어 놓, 저희는 근데 신랑도 근데 용돈을 받는데 보면은 그 돈으로 모두 사고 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럼 용돈 모아가지고 비상금을 만드는다면 그게 비상금인 거죠?
용돈 아닐 수도 있다니까.
근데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뭐 아니더라도 어
<laughs> 어.
그 보너스 받는 계좌는 다른 계좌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나는
회계팀에 있는 동생한테 물어보니.
아 그래요? 근데 저희는 근데 보너스 나온 달도 확실해요. 그러니까 딱 저기 하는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 나오더라도 어
창립기념일 날, 뭐 이런 날. 현금으로 현금 주는 날.
끝까지.
나오더라도 뭐 그 정도는 오케이.
어. 오케이?
그냥 오케이.
Yes. 있는데 그게 모아지는 순간 <laughs> 어, 뭐 순간 뭐가 터져.
자꾸 뭘 알까. 냄새가 나.
어, 냄새를 잘 맡아. 진짜 귀신 같아. 어떻게 이렇게 냄새를 잘 맡아.
저도 있다. <laughs> 이거 말하시면 안 되는데 남편이 다 걸리는데. 아 몰라 몰라. 하여튼 돈이 들어오면 이 남편이 대충 언제 언제 일을 하는지는 알지만 언제 언제 어떤 얼만큼의 일인지는 모르니까 아 대충 요 정도라 생각했는데 내 기준은 항상 그 이상을 받는 거지. 항상 낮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래서 다른 계좌에다 이렇게 묶어놔요. 묶어놓으면은 사실 뭐 이제 친정엄마가 조금 뭐 생일이라든지 이럴 때는 그냥 조금 내가 몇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좀 더 주기도 하고 그럴 때는 솔직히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친정한테 쓸 일이 필요한 게 비상금이긴 해. 뭐 내가 그건 돈 가지고 뭐 술을 먹고 쇼핑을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다가 또 이렇게 쓰다 보면 또 뭐 갑자기 아이들한테 갑자기 무슨 돈이 들어갈 때도 있고 카드값이 다 빠져가지고 현금이 필요할 때 뭐 이럴 때는 그냥 어, 나 이번에 뭐, 뭐 들어온 거 있어 하면서 여기서 조금 더 빼가지고 또 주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해서 우리의 비상금은 좀 비상금이라기보단 좀 예비 목돈 같은 정도 느낌인데요. 아까 남편이 실, 저희 신랑이 카톡 보냈어요. 돈 좀 있니?
우리 신랑 지금 전화
진짜? 나한테 자꾸 뭘 달래. 내가 뭐 어디 돈이 막 어디 뭐가 나오는 줄 아나 봐.
어디 있는 줄 아나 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정말 뭘 사고 싶었어. 아니면은 뭐 맘 먹고 피부 관리를 한번 받고 싶었어.
음.
그런 걸 하면 되게 사치스러워 보일까 봐 어, 괜히 말하기가 좀 꺼내기가 그런 거는 그냥 조용, <laughs> 조용히 가가지고 하고 오고 뭐.
맞아. 저도 한 번 그런 적 있긴 해요. 피부과 갔다 와서 뭐 이십만 원 했는데 남편한테 이만 나 어 이만 오천 원이야 행사로.
어. 나 공짜야! 나 이런 거 진짜.
그런 적 몇 번 있었어요. 저도.
미안해.
미안해.
애교자, 애교.
집의 소비와 저축은 완벽히 둘이 상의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둘, 셋.
뭐야, 백 퍼센트 언니만의 백 퍼센트 아니에요?
가능해요? 아니.
나는 공개를 하고 싶은데 우리 신랑이 관심이 없어.
어.
어, 어차피 자기, 어차피 자기도 벌어오는 거 알고
오, 그런 알아서 써라.
응.
난 쓰는 거 뻔하니까. 그래서 나는 되게 막 나름 하려고 이렇게 전업주부니까 나름 난 잘했다고 해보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되잖아요.
어,
가계부로 이렇게 대충 쓰는데 그 아무리 봐도 난 뺄 게 없는 거야. 아, 그냥 맨날 난 뭘 썼지?
어.
맨- 맨날 봤는데 이건 분명히 필요했고 필요했고 막 다 필요한데 신랑한테 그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난 이렇게 해서 어 부족한 내가 많이 쓴 게 아니라 어, 어 변명이라도 하고 싶은데 신랑이 뭐 그래 알아 했겠지 넘, 넘기는 거야.
음. 어. 변명이라도 하고 싶은 거지. 어.
그래가지고 오히려 저는 상의를 하고 싶은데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막 그거 오목조목 따지고 얼마 썼냐 왜 썼냐 뭐 콩나물은 천 원이냐 오백 원이냐 이런 것도 또 스트레스야.
그러니까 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가지고
나는 우리 신랑이 굉장히 나한테 뭘 이렇게 얘기해요. 뭐가 나가고 뭐가 나가고 이렇게 뭐 나가야 되는데 모자르고 뭐 해가지고 얘기하고, 나는 거기에 반해 뭐 카드값 나가고 관리비 내고 뭐 보험료 내고 뭐 뭐 그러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그 끝이니까 난 솔직히 그런 얘기를 자세하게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어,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우리는 반대, 우리 반대 부부라고 그랬잖아.
저 비슷한 성격이야. 반대야 반대.
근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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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은 되게 더 자세하고 섬세하고 이래서 우리는 얘기를 안 해야 안 할 수가 없는 좀 그런
어.
진짜 반대다.
어, 어 완전 반대야.
완전 상황이 반대네.
어.
저희는 큰 것만 말하고 나머지 말 안 해요.
저희 남편도 후배들이랑 뭐 술을 사주던 밥을 사주던 뭐 일일이 저한테 말 안 하고 전 말 안 해도 되고 대신에 좀 너무 그런 것만 해요. 고기 먹으러 갔으면 소야 돼지야 요 정도만 질문하고 소라 그러면 음, 적당히 좀 먹고 와 뭐 이렇게만 하지 터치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막 문자 오는 거 뭐 다 일일이 확인하기 시작하고 뭐 얼마 썼고 내가 얼마 썼는데 넌 얼마 썼고 뭐 이러면은 어, 저랑 남편 성격은 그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내 라디오 디제이가 꿈이거든.
<laughs> 디제이처럼 해줘요.
여기서끼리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없는데요?
<laughs> 아.
<laughs>
결혼 이 년차 직장인입니다. 아내는 결혼 전 친정의 가장이었고 처남이 취업을 할 때까지만 맞벌이하며 장모님의 생계를 책임지기로 결혼 전에 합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약속과 달리 취업을 한 처남은 장모님의 생활비를 책임지지 않았고 아내가 친정의 생활비를 계속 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생활비도 빠듯해 저희 부모님께는 용돈도 드려본 적 없다며 불만을 토로했지만 아내는 자기가 번 돈 자기 어머니께 드리는 게 무슨 문제냐며 도리어 화를 냅니다. 계속 이렇게 사는 게 괜찮을까요?
아, 가슴이 무너지네.
음, 이거 남편이, 이거 남자가 쓴 거네? 기본적으로는 내, 내 개인적인 그거는 똑같이거든요.
음, 나도 똑같이.
또 똑같이.
주죽 똑같이.
똑같이라서, 음.
근데 생활비도 빠듯하다는 거 보면 양쪽으로 드리긴 어려운데 지금 한쪽으로만 드리는 건데 화를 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치.
근데
상황적으로 어쨌든 시댁은 안 드리고 장모님만 드리는 상황에서 이게 우선은 자기 결혼하기 전에 많이 달라진 거잖아, 어쨌든. 그럼 남편 입장에서 배신감 들 수 있죠.
만약에 남자가 이랬어 봐. 그러면 여자들 나도 여자지만 짜증냈을걸?
엄청. 그럼.
화냈을걸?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진짜.
그럼 남편 막 죽일 놈 만들었을걸? 그럼. 어.
이 사연에서 제일 잘못한 사람이 누구인지.
천아!
쌍놈 새끼.
<laughs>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laughs> 나 너 욕했는데 괜찮나?
어머니가 그냥 누워 계시는데. 어 진짜.
<laughs>
남편은 대외적으로 호인입니다. 집안 대소사에 누구보다 먼저 앞장서고 다른 형제에 비해 돈도 못 벌면서 시부모님 용돈은 항상 더 챙깁니다. 심지어는 동생, 사촌 등 친척들에게 덥석덥석 돈을 빌려줘 놓고 받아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돈을 빌려간 친척들이 차를 바꾸고 좋은 <laughs> 집으로 이사하는 동안 저는 빠듯한 생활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받는 거 없이 퍼주기만 하는 남편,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
또
어떻게 할까요?
난 돈 빌려주는 게 제일 싫어.
욕할 뻔했다.
아, 돈을 왜 이렇게 자꾸 빌려줘.
잘 갚으면.
아, 나는 저는 가족 간에도 돈 빌려주는 거 정말 싫어해요. 결국에는 좋을 게 없어. 빌려준 거 값, 빌려줬다가 받으면 본전이야.
그럼요.
근데 안 받으면 싸움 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백 빌려줬다가 이백 주는 사람 없잖아요. 결국 좋은 게 없어. 왜 빌려주는 거야 진짜.
어.
너무 사람이 좋아요. 저희 친정 엄마가 사람 좋아.
어. 어.
근데 그래서 빌려달라는 말 거절을 못하는 거야.
어.
근데 우리가 어- 없는 형편이었거든.
어.
근데 왜 없는 형편인 사람이 없는 사람을 어, 그 마음에 너무 아는 거야.
알아서 그래. 맞아. 잘 알아서 그래. 어, 어.
그래, 나 힘들었었는데 그래 너도 힘들지?
어, 어, 맞아, 맞아.
이러고 주는 거야.
어, 맞아. 어.
그래가지고 아니 그리고 내가 그럴 때마다 또 빌려줬어?
어.
이렇게 막 눈이 뒤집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또 그런 사, 마음 좋은 사람한테는 뭐 몇 마디 해도 아유 다음에 갚아 이러잖아.
어.
그래가지고 회수율 정말 적어.
어.
나는 어릴 때 신조가 오히려 진짜 절대 돈 빌려주지 말아야지.
나도, 나도.
그 돈 얘기하는 사람하고는 이제 멀리해야지. 딱 이렇게 내가 막 마음이 확 굳어져 버린 거야.
맞아, 맞아.
우리 엄마 항상 하는 말함이 남한테 잘하고 하는 게 다 돌아온다.
맞아.
어.
돌아오긴 해.
다 돌아온다. 다 이게 잘하면 다 너희한테 가는 거야. 이러는데
너 어머님이 그렇게 해서 너네가 잘 사는 것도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딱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야.
아니, 우리 남편이 그런 사람이야. 우리 축의금을 오만 원 받았는데 꼭 그 사람 축의금 할 때 십을 해. 가서 밥 뷔페 먹지도 않았는데. 그럼 나는 왜 십만 원을 해? 그냥. 우리 신랑이 했던 말이 똑같아. 이렇게 하면 우리한테 복이 오고 다 나중에 받을 거야. 그게 벌써 지금 칠 년이 지났는데 빚밖에 없는 거지.
아, 난 돈을 빌려, 빌려줘가지고 나는 떼막혔어.
어,
친척한테.
진짜?
어,
어,
저요?
친척인데, 뭐, 큰 돈이라기보단 내 결혼 자금을 빌려간 거야. 몇 년 지나고서 전화를 했어. 좀 주면 안 되냐고. 그 나도 사실 이제 일도 그만두고 그러니까 좀 아쉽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나도 얘기했더니, 알겠다고.
그 뭐래?
일주일에 주겠다고. 그래서 전,
어.
그 돈 안 줘?
<gasps> 일주일 후에, 아니, 전화를 번호를 바꿨어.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불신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돈도 돈인데 마음의 상처를 너무 강하게 받는 거지.
그래, 맞아, 맞아.
이게 사람 하나 돈으로 그냥 잃은
어,
근데
거야.
어, 맞아,
워낙 근데
사람.
맞아.
잘 해줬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충격이 큰 거야.
아, 진짜 너무했다.
그동안 너무 잘해주고 너무 사이가 좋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다른 데도 막 그렇게 해가지고 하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들한테 다 해서 큰 돈을 막 날랐나?
뭐, <laughs> 뭐, 음, 어려우셨던 것 같아요. 많이 어려우셨겠죠. 음.
속상하다. 자, 오늘은 배우자 또는 우리의 비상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사실 비상금이라는 말이 뭔가 안 좋은 느낌이기도 하지만 또 가족 간에 필요한 곳에 쓰면 또 쏠쏠한 또 돈이 되니까 부부간의 상의하에 잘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비슷한 경험이 있다거나 좀 사연 같은 거 저희한테 올리실 분이 있으시다면 그 적극적으로 많이 많이 사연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이게 좋아요인가요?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laughs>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